할렐루야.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위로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구 절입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할렐루야. 오늘 또 귀하고 복된 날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육 장 구 절 말씀을 중심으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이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유월절이 가까웠을 때 예수님은 벳새다 광야의 나지막한 산에 오르셨습니다. 예수님은 산으로 올라오는 큰 무리를 보시고 빌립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겠느냐? 예수님은 빌립을 시험하기 위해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빌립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선생님, 이 사람들을 먹이려면 적어도 이백 데나리온어치의 떡이 필요한데 사람들에게 조금씩 돈을 걷어서 이백 데나리온이 돼도 이 사람들을 먹일 만큼 떡을 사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당시 이백 데나리온은 약 이백 명분의 하루 품삯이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의 형제인 안드레가 선생님, 먹을 것이라고는 여기 한 아이가 가지고 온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입니다. 그러나 이것 가지고 어떻게 이 사람들을 다 먹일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면서 떡과 생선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예수님을 따라온 사람들은 성인 남자만 오천 명쯤 됐는데 예수님은 그들을 잔디 위에 앉히셨습니다. 그리고 떡을 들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신 다음 그들에게 나눠주시고 생선도 나눠주셨습니다. 모인 사람들이 모두 흡족하게 떡과 생선을 먹은 후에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제자들이 남은 조각을 모두 거두어 보니 열두 바구니가 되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 즉 메시아로 생각하고 억지로 붙들어 임금 삼으려고 했습니다. 이 사실을 아시고 예수님은 다시 홀로 산으로 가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세 가지 은혜를 안겨줍니다. 먼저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하나님의 손에 맡겨야 합니다. 빌립은 장정만 오천 명을 먹이려면 이백 데나리온어치의 떡도 부족하리라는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생각을 했지만 이 생각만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어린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예수님의 손에 맡겨드리고 믿음으로 기다렸을 때 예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은 생명의 양식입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가까운 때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인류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희생하실 유월절 어린 양이신 것을 말해줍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 영적으로 굶주린 모든 사람에게 당신의 살과 피를 생명의 양식으로 주셨습니다. 셋째, 예수님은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영적인 구세주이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유대 민족을 구원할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해서 억지로 임금 삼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죽어가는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하실 영혼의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문제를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생명의 양식이며 우리 영혼의 구세주 되시는 예수님과 더 깊이 교제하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힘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가 그 문제를 주님 손에 올려드리게 하시고 생명의 양식 되신 주님 안에서 더 깊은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나라 임하시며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와 감동의 물결 속에서 치유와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